모름지기 이렇게 따끈하게 뜨뜻한 물에 한잔 하시면 너무 좋잖아요.
어머, 맞습니다.
향과 빛깔이 달라요.
어머. 식빵을 유자청에다가 이렇게 푹 찍어가지고 드시면은 아까 말씀 주신 대로 따로 뭔가 잼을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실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쓱 찍어가지고 이렇게 맛있게 한 입.
네? 어머! 아니 근데 이렇게 올려가지고 어머!
아우, 발라먹는 느낌으로.
발라먹는 요 느낌이 너무 좋잖아요. 쫀득쫀득하고 달큰한 맛이 너무 좋아서 음, 마들렌 위에 꼭 드셔보세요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마들렌의 부드러움과 함께 위쪽에 이제 상큼한 유자가 올라가다 보니까 이거 완전 또 별미입니다.
음! 와, 별미인데요?
오, 요렇게 여러분들께서 그냥 양생, 양배추, 뭐 양상추, 뭐 아니면 상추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다가 유자청 드레싱만 한번 뿌려주시면은 요렇게 제가 그냥 포크로 한번 딱 짚어보면은 아, 요게 지금 건강하게 한 끼가 쫙 올라옵니다.
음! 아, 세상에! <laughs> 어머, 지금 야채가 그냥 아사삭 아사삭 살아있는 느낌이 막 소리로만 들리는데요.
어머, 그러니까요.
라이스 페이퍼에 이렇게 싼 다음에 사실은 이 드레싱이 역시나 월남쌈도 제일 중요한데 맨날 먹는 그 뻔한 거 말고요, 여러분. 지금 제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유자청으로 만든 드레싱에 딱 듬뿍 찍어가지고, 아, 이건 사실 여러분 드레싱 맛으로 먹는 거잖아요.
어, 푹 찍어서. 야, 어머머머.
저 거의 담궜어요.
요것도 그럼 제가 한번 여러분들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그러면은 제가 <laughs> 자, 자 바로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아래쪽에 보시면은 유자가 이렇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.
<laughs> 아, 맛있어 보여가지고. 아, 어머, 세상에.
그래서 이렇게 매콤하게 무친 거에다가 상큼함을 더해서 옆에 있는 이렇게 두부랑 함께 해가지고 한번 싹 올리면은 요건 아우, 제가 이렇게 옆으로 집어야겠다.
아, 오!
이렇게.
세상에 도와줘야겠다. 이렇게 해가지고 먹으면 또 맛이 기가 막히죠, 여러분.
아우, 감사합니다.
그릭 요거트 먹는 것도 너무 좋아하잖아요.
맞습니다.
토핑 추가하는데 왜 이렇게 비싸요?
아니 그러니까요.
<laughs>
토핑 추가에 그리고 유자 토핑은 왜 추가가 없는지 제가 봤을 때 올라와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요거 지금 한 스푼 요렇게 딱 떠서 보여드리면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요거트에 저희 유자가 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게 요거트가 주는 약간 또 그 맛과 함께 여러분들께서 위에 상큼한 유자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약간 단짠단짠이라고 할 수 있는 우엉조림에 상큼한 유자가 올라가서 어우, 요거 보세요.
그러니까요. 네. 아, 어머 세상에. 와. 아. <laughs> 그러니까요.
빛깔 한번 보시고.
연근 너무 맛있잖아요.
야,
설탕이나 올리고당 대신 유자청 넣으니까 와, 이거 빛깔부터 맛까지 그냥 기가 막히더라고요.
와,
네?
음,
달큰함이 다르네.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가 있고요. 전 개인적으로 또 이 장아찌, 특히 오이장아찌 같은 거 너무 좋아하는데 여기도 역시 다 마찬가지예요, 여러분.
장아찌. 아우, 어머,
유자청 딱 넣어주시면 빛깔이 다르다. 그리고 맛도 진짜 달라가지고 얘도 여러분 신흥 밥도둑.
와.